안녕하세요. 김부장입니다. 오늘 때마침 눈이 와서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 여기 놀이터 처음 와보는데 제가 좋아하는 행성이 있어요. 좀 놀아볼까요? 눈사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 사실 눈사람을 잘 못 만들어가지고 이거 노루궁뎅이 버섯 아닌가요? 좀 깔끔하지 않나? <laughs> 안 붙네. 어! 데리러 왔다. 휴대폰 거치할 데가 없어서 거치대 완성. <laughs> 레디꼬야 진짜. 엘사됨. 편의점에서 샀는데요. 냄새가 미쳤습니다. 번데기탕 냄새가 나요. 이게 맞나? 제가 아까 열심히 만든 눈사람인데 되게 단단해졌어요. 다음 주가 시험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. 그래도 눈사람은 만들어 보고 싶었고. 헉! 녹는 것 봐. 음... 냄새랑 맛이랑 다르다. 천팔백 원. 몸이 따뜻해지는. 연말에는 모두 건강을 챙겨야 하니까. 먹다 보니까 되게 맛있는데? 비나이다 비나이다. 시험 잘 보게 해주세요. <laughs> 손 시려. 아 추워. 헉! 뭐지? 내가 안 움직여서 꺼졌나? <laughs> 나 약간 무서운데 이러면? 겁이 좀 많아가지고.
이게 앞이 많이 튀어나왔네. 어, 뭐야. 겨울이네요, 진짜. 다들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가겠습니다. 안녕.